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고요. 팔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육만 오천 원 전후를 계속 횡보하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지난 고점이 유월 삼십일이니까 이제 한 달이 조금 넘었네요. 한 달하고 한 열흘 정도 이제 지났는데, 어, 다소 좀 지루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요. 어쩔 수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 코스피가, 코스피가 계속 횡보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한번 삼천이백팔십팔, 그러니까 삼천삼백 가까이 올라왔다가, 어, 대주주 양도세로 인한 악재로 인해서 한번 출렁거림이 좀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락을 했으면 되게 불안한 모습을 좀 가져갈 수가 있을 텐데, 그래도 이제 다행스럽게도 삼천이백 포인트 위로 올라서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다만 삼천이백을 강하게 돌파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우리 두산도 조금은 이제 지루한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지만, 지금은 원전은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지금은 이제 시장의 문제다. 시장의 악재를 반영하고 있다. 자, 제, 대주주 양도세 십억, 이거 아직 결정된 게 아니죠. 좀 다시 뭐 검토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요, 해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연말로 갈수록 어차피 물량은 나올 수밖에는 없고, 해당 물량이 모두 다 나오면 이 매도세가 다시 매수세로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 해결된 그런 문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어, 지금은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완화한다는 기대감, 그리고 기존 이제 십억으로 계속 강행을 한다는 우려감, 이 두 가지가 모두 공존하는 다소 지루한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자, 그래도 원전은 상당히 강한 축에 속합니다. 여전히, 어, 센 저점 매수세 좀 유입이 좀 되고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수급을 잠깐 좀 보게 되면 굉장히 좋아요. 자, 두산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일주일, 팔월 사일부터 이번 주 일주일 보게 되면요, 어, 외국인이 오백만 주를 담았습니다. 금액으로 치면은 요게 삼천이백억 정도 되거든요. 자, 이번 일주일 동안 삼천이백억을 담았고, 기관은 백구십팔만 주니까 대략 이백만 주 정도 담은 거죠. 요거는 이제 천삼백억 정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외인이 삼천이백억, 기관이 천삼백억 해서 사천오백억 정도 담았는데, 개인들이 그 물량을 그대로 뺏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금액으로 했을 때는 개인이 사천사백억 정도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만약에 상승 추세가 꺾였거나 우리가 육만 원을 한번 유-, 그 위협했던 그런 구간이 있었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탈하고 이렇게 꺾였으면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자, 누가 보더라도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인내심이 없는 개인들이 물량을 뺏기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전혀 문제 없고 원전은 충분히 좋아요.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자, 거래대금 상위를 잠깐 보시면 올라가기가 좀 어려운 장이었어요. 자, 삼성전자만 상승을 했고 중간에 두산이 상승을 했고 나머지 이제 방산주에서 꽤나 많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모두 급락이 좀 나왔었고요. 중간에 이제 의료기기나 화장품 쪽으로 많은 수급이 좀 몰렸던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업종이 크지 않거든요. 반도체나 조선, 방산처럼 큰 업종은 아니기 때문에 어, 주도주 역할을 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어쨌든 여전히 삼성과 두산은 강한 상승을 가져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좀 기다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차 랠리를 기다리는 구간인데 언제까지 횡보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다음 주에 팔월 십사일인가? 이슈가 좀 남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던 아니면 해소가 되던 이렇게 방향을 좀 정할 거로 보고 있는데 여전히 상방을 유지하고 있다. 자, 주봉 잠깐 볼까요? 자, 보세요. 누가 봐도 지금 상승 추세 속에 기간 조정 구간이란 말이에요. 추세를 전혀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고요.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이 차 랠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차트상으로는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거로 봅니다. 자, 그리고 어제 주말에 그 뉴스케일 파워가 좀 급락을 했거든요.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뉴스케일 파워가 차트를 볼까요? 자, 십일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저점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오십 불 후반대에서 삼십구 불까지 이렇게 꽤나 많은 하락이 좀 나왔는데요. 얘는 지금 overhang 이슈도 있지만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실적 쇼크가 좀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 뉴스케일 파워가 미국의 대장주기 때문에, 미국의 에스엠알 대장주기 때문에 얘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에 두산도 조금 소폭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문제가 없다. 왜죠? 어, 뉴스케일 파워가 급락을 한 거는 원전에 문제가 있거나 에스엠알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자, 실적이 이 분기가 쇼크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자세히 좀 보시면 사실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요, 여기 내용을 좀 보게 되면 그래프, 아니, 숫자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까요? 얘네가 일 분기에 실적이 삼, 매출이 삼천사백이십억, 이십만 달러, 이십만 달러가 나왔는데 이번에 이 분기에 천삼백사십만 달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일 분기 대비해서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주가 급락을 좀 했지만 이게 이제 지금이 얘네가 성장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얘가 이십오 년도예요. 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는 백만 달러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즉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열세 배가 올랐다. 다만 일 분기에 많은 매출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게 어닝 쇼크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구간은 분명하다. 자, 간단하게 보면 이겁니다. 이십오 년도 일 큐는 삼천사백이십, 이 큐는 천삼백사십인데 이십사 년도는 이 분기가 백만이에요. 그러니까 열세 배 정도가 이제 성장을 한 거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쇼크라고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 싶은 거고, 하반기로 갈수록 신규 매출이 발생이 될 거기 때문에 삼 분기, 사 분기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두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분기 우리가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근데 밥캣의 실적이 줄어들고 에너빌리티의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라서 원전 쪽이 계속 업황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뉴스케일 파워가 급락을 했다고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고, 월요일에, 월요일에 일시적으로 하락 출발할 수 있지만 뭐 반등이 금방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나온 소식이에요. 오늘 토요일 체코 원전 부지 세부 공사가 착공이 됐다. 착수가 들어갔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세부 공사 착수가 들어갔으니까 두산 쪽으로 이제 신규 발주가 나올 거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산으로 이제 발주가 나오면 우리가 지금 이제 팔월이잖아요. 그러면 삼 분기죠. 그럼 삼 분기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적 증가가 예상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분기이기 때문에 자, 체코의 세부 공사가 들어가면 곧 주기기 발주가 나올 가능성이 당연히 높겠죠. 수, 그냥 수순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삼 분기 실적 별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을 거로 보고 있고, 뉴스케일 파워랑 우리는 좀 다릅니다. 얘네는 에스엠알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형 원전 이미 확보해 놓은 게 체코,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어디였죠? 슬로바키아, 슬로바키아의 웨스팅하우스, 요것도 우리가 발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실적에 대한 걱정이나 문제는 없다. 자, 그리고 베트남 소식도 어제 들려왔었습니다. 베트남과 우리가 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협력을 한다고 했어요. 이게 바로 에이아이랑 원전인데 하나로 치면은 이백조가 조금 넘거든요. 자, 베트남의 원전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체코는 이미 확보가 됐죠. 슬로바키아도 웨스팅하우스를 통해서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이제 터키도 튀르키예, 튀르키예도 우리가 이제 후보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베트남 원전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올해 혹은 내년 뭐 전혀 원전에 대한 실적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고요. 원전은 가급적 길게 보세요. 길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일 차 랠리고 조정 및 기간 횡보하는 구간을 좀 거쳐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인내심 없이 매도를 하게 되면은 다음 상승이 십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꽤나 높은데 이 랠리를, 이 수익 구간을 꼭 챙겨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저는 지금도 육만 원대는 충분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하는 방법, 자, 이런 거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영상 하단 구간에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링크 보이시죠? 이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도 동일합니다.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 신청 링크가 나옵니다. 이걸 누르시면 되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세 가지만 입력하시면 돼요. 첫 번째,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버튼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자, 다시 한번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좋은 결과 좀 함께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좀 볼게요. 제목만. 자, 한수원이 체코 두코바니 원전 부지 세부 공사에 착수를 했다. 자, 오늘 나온 소식이고, 머지않아서 조만간에 두산으로 원자로 발주가 나올 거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얼마 전에 나왔던 한국하고 베트남이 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조 원전 에이아이 협력을 진행을 한다라는 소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전이나 에스엠알은 뭐 실적이 일시적으로 좀 안 나온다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앞으로 많은 기대 매출들 그리고 모멘텀들 모두 고려를 했을 때 지금 두산이 육만 원대면은 시가총액이 지금 사십 조인가요? 사십일 조? 자, 이 정도면은 비싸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나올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적어도 이 수익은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지루한 거는 알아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시장에서 투자를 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지나쳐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잡아서 막 급락을 해서 이런 구간에서 견디는 것도 아니고 고점에서 멀지 않은 칠만 사천 원에서 가까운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지금 같은 구간에서 이제 잘 대응하셔서 큰 수익 좀 가져가시기를 진심으로 좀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 그리고 주도주 스윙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시장 중심주에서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 심텍이 굉장히 강한 상승을 좀 보였는데요. 여기 이제 분봉을 좀 보시면 자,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이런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이런 눌림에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오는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심텍뿐만 아니라 이제 파마리서치도 강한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요. 자, 마찬가지죠. 여기에 이제 열 시부터 거래대금이 좀 터졌고, 이런 눌림 구간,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해서 올라올 때 이렇게 팔고 나오는 겁니다. 자, 삼 퍼센트 전후로 하루에 두 종목씩 공략을 하는 거고요. 어, 가장 강한 종목을 골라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잡는 방법까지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신청서에 체크를 하셔서 여기 보이시죠? 당일 주도주 매매를 체크를 해서 맨 밑에 여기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날그날 가장 센 종목은 계속 바뀌기 마련이고요. 지난 금요일에는 사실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 있는 게 이제 의료기기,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일부 몇 종목 이렇게 이제 상승을 좀 했는데 항상 나옵니다. 시장이 급락할 때도 반대 수혜로 급등하는 종목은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많은 대금을 터뜨리는 것 중에서 종목을 잘 이제 고르는 게 중요하고요. 자, 심텍이나 파마리서치 계속 종목은 이제 바뀌겠지만 어, 언제 종목 선정을 하는지 보통 한 아홉 시 십 분부터 아홉 시 한 삼십 분 이때 이제 주도주가 항상 나오기 마련이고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종목이 나오는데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이 중에서 이제 두 개, 두 개를 이제 공략을 하는 거고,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상관없어요. 소액으로도 가능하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쌓다 보면은 시드머니는 금방 늘어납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혹은 그 이상 금방 늘어나게 되고요. 자, 하루에 삼 퍼센트씩 두 종목이면 적게는 사 퍼센트, 많게는 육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만 매일 가져가더라도 시드는 금방 늘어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는 이제 주도주 수익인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 주에서 이제 한 달 정도 기다리는 종목이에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이죠. 어, 시장 중심주 원전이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오월 초부터 세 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났더니 후발주가 나타납니다. 자, 우리 기술이 유월 초부터 세 배가 올랐습니다. 그쵸? 이렇게 세 배가 올랐고요. 항상 반복돼요. 주도주는 대장주가 움직이면 후속주가 따라가는 구조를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최근은 예를 들어 볼까요? 최근에는 한화오션이 한화오션이 굉장히 셌잖아요. 그리고 났더니 에이치제이중공업, 뭐죠 얘는? 중형조선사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게 칠월 이십팔일이에요. 그러니까 칠월 말인 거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급등을 하기 시작한 게 칠월 중순 이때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했더니 뒤늦게 따라가는 종목들이 나타나더라. 자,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는 팔천 원부터 만 사천 원까지 몇 프로인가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되겠죠? 팔십팔에 육십사니까 팔십 퍼센트가 조금 넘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이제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시장 중심주 안에서 후속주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기다리는 종목입니다. 이 주에서 한 달, 적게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두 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고요. 만약에 한화오션이 급등하는 걸 보고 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거래대금이 터졌잖아요. 이날? 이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후속주를 공략을 하실 분들은 주도주 스윙 체크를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간단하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시장은 잠시 주춤주춤하고 있지만 삼천이백 포인트를 아직 깨지 않고 이 위에서 놀고 있기도 하고요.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악재가 모두 해소가 되고 나면, 모두 반영이 되고 나면 우리 종목들이 다시 시장 주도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가 머지않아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잘 대응하셔서, 어, 올해 하반기에 큰 수익 좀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고요. 잘 대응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